안녕하세요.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보라쌤이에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근육이 단축되어 있고 짧아져 있어서 뻣뻣하신 분들을 위한 시퀀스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육을 길게 길게 늘리는 스트레칭 동작들이 많고요. 그리고 약해져 있는 부분들은 강화를 시켜줄 수 있는 동작들이 많으니까 잘 보고 따라와 보실게요. 자, 스프링은 파란 스프링 하나, 노란 스프링 하나 두 개를 걸어 주실 거고요. 그리고 kneeling 포지션으로 처음에는 carriage 위에 올라오셔서 발은 숄더 패드에 딱 붙여주실게요. 자, 양손 어깨 넓이로 풋 bar 짚고 계실 거고요. 무릎을 들고 내가 뒤꿈치를 들어서 숄더 패드에 까치발 하듯이 뒤꿈치를 숄더 패드에 안정감 있게 두실 거예요. 골반을 천장 쪽으로 들어서 무게중심 하체 쪽으로 충분히 실어 주실게요. 하체 쪽으로 밀어내실 때 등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게 꼬리뼈를 천장 쪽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내 뒤허벅지 햄스트링이 충분히 스트레칭이 돼 있는 상태인지 체크를 꼭 해주실 거고요. 어깨 기대지 않게 등을 넓게 펴내는 근육들을 단단히 쓰고 계실게요. 자, 호흡 마시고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길게 척추 수직으로 자세 유지하고 계세요. 힙 근육으로 carriage를 뒤로 뒤로 밀어내실 건데 이때 등은 계속 펴내고 계실 거예요. 복부 속 집어넣는 힘 유지하시면서 몸통의 안정성, 어, 유지하고 계시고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실 때 꼬리뼈 천장 쪽으로 골반 충분히 들어주시며 뒤허벅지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돌아오실 거예요. 등은 계속 넓게 펴고 계실게요. 저랑 이 동작 세 번 진행해 볼게요. 호흡 마시고 뱉는 호흡에 힙 근육으로 충분히 밀어내셨다가 이때 복부 단단하게 내 귀랑 어깨 사이 멀어지게 등을 넓게 써주세요. 제자리 돌아오실 때 등 펴주시고 펴는 상태 유지해 주시면서 꼬리뼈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 돌아올게요. 둘, 제자리, 엉덩이 뾰족하게 들어주세요. 셋, 제자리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다음 동작 arabesque 연결해서 바로 이어서 해주실 건데요. 오른 다리만 들어서 뒤로 뒤로 내 뒤허벅지 발을 천장 쪽으로 길게 밀어내실 거예요. 제자리 돌아오실 때는 carriage 뒤로 밀어내시고 반대 다리는 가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다시 무게중심 하체 쪽으로 밀어내시면서 반대다리 쭉 천장 쪽으로 들어주실게요. 이 동작도 저랑 세 번 반복해 보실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쭉 펴주실 거예요. 마시고 제자리, 배꼽 속 내쉬면서 등 넓게 펴주는 힘 유지해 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허리 완전히 펴주셔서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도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다리 쭉 천장 쪽으로 드러내시면서 다리 최대한 뻗어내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밀어내는 힘 충분히 쓰실 거예요. 둘, 마지막 겨드랑이 밑에 에너지 단단히 쓰시며 복부 힘까지 꽉 쓰고 계시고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무릎 접어서 엉덩이 뒤로 밀면 rest position으로 휴식하시고 시선 앞을 보시면서 가슴 열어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여기서 다음 동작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Long stretch라는 동작이고요. 어, 전신 근력 강화와 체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손목이 약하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따라오셔도 괜찮아요. Carriage를 밀어내시면서 몸통의 안정성 길러주세요. 자, 플랭크 포지션으로 연결해서 유지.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몸통은 안정성 유지하시고 어깨만, 내 어깨를 footbar 위로 올라, 올려주실 거예요. 저랑 이 동작 세 번 더 연결해서 해보시겠습니다. 날개뼈 밑에 에너지, 제자리 돌아올 때 등허리 구부정하지 않게 등 펴내시고 많이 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동작이 크지 않고 동작 조금씩만 움직이실 건데 복부 힘 풀리지 않게 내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 길게 에너지 쓰실게요. 이어서 우리 러닝이라는 동작 해보실 거고요. 오른다리 그대로 왼다리는 carriage 앞에 두 다리 다 까치발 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치 달리기 선수들이 준비할 때, 달리기 육상하기 전에 준비 자세를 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실제로 명칭 이름도 러닝이에요. 자, 양손 기대지 않고 내가 미는 힘, 코어 근육으로 들고 있어요. 몸통. 자, 그대로 쭉 오른다리 밀어내요. 뒤에 우리 숄더 패드에 있는 다리는 완전히 펴주실 거고요. 제자리 돌아오실 때 ankle exercise, 발목에서 움직임이 일어나요. 앞에 있는 다리의 발목에서 움직임이 일어나고요. 밀어내셨다가 제자리.
이 동작 저랑 반복해 보실게요. 양손 밀어내는 힘, 등 펴주시고 호흡하시면서 너무 느리지 않게 파워풀하게 해주셔야 되는 동작이에요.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다리 반대쪽 바꿔보실게요. 힙 근육으로 밀었다가 제자리 돌아와요. 둘, 넷, 하나만 더. 후, 밀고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kneeling lunge stretch라는 동작이에요. Lunge stretch 동작이고요. Kneeling 포지션으로 앉아주실 거예요. 양 다리는 shoulder pad에 두신 상태. 자, 지금 허리가 뒤로 꺾여 있거나 너무 구부정하지 않게 배꼽을 쏙 집어넣고 가슴 등을 펴내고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앞에 upright bar를 잡아주실 건데요. 어깨 높이에 맞춰서 손을 잡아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어, 한 다리만 우리 foot bar에 올려두실 건데 foot bar에 올린 쪽 골반이 너무 기울어져서 틀어지지 않게 골반 수평 맞춰주실게요. 호흡 마시고 뱉는 호흡에 foot bar를 쭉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foot bar에 있는 다리를 뒤허벅지 근육을 stretch를 해주실 거예요. 이때 등허리가 구부정하지 않게 등은 펴내는 힘 쓰고 계실게요. 제자리 돌아올 때는 foot bar에 발을 꾹 누르시면서 바닥 쪽으로 누르는 힘 이용하시면서 무릎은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자, 반대쪽에 엉덩이 힘 빠지지 않게 carriage에 둔 다리에도 둔근에 힘 꽉 쓰고 계실게요. 저랑 이 동작 총 여섯 번 동작 진행해 볼게요. 호흡 마시고 뱉는 호흡에 시선 자연스럽게 foot bar 쪽 바라보셨다가 제자리 돌아오실 때는 시선 정면 보며 가슴 펴고 올라오실 거예요. 제자리, 셋, 복부와 괄약근 조이는 힘, 엉덩이 힘도 놓치지 않아요. 넷, 다섯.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등허리가 많이 구부정해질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무릎을 꼭 다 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너무 힘드신 분들은. 여섯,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여기서 다음 동작 연결해서 어, 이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익스텐션 동작인데요. 뒤허벅지, 우리 하체의 뒷부분을 스트레칭 하신 다음에 lunge stretch 다음에 앞쪽 장요근 stretch, hip flexor를 스트레치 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둘이 세트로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양손은 foot bar 높이 마찬가지로 꽉 잡아주시고 등 근육, 겨드랑이 밑에 에너지를 쓰시면서 허리가 확 꺾이지 않게 척추 전체를 익스텐션 시켜주실 거예요. 앞목주름 펴내는 느낌으로 턱끝과 코끝을 살짝 천장 쪽으로 들었다가 시선 바닥 보시면서 lunge stretch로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 다시 시선 정면 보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시선 천장 보면서 앞쪽 근육 쭉 스트레치 해주시고 내쉬면서 머리부터 굴려서 시선 바닥 그대로 foot bar 밀어내시며 lunge stretch로 연결해서 동작 진행해 주시면 돼요. 제자리 돌아오실 때 시선 정면에서 천장으로 넘어가요. 가슴 활짝, 배꼽 속 복부 힘 빠지지 않아요. 내쉬면서 머리 굴러부터, 머리부터 굴려서 시선 바닥 보시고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이렇게 반대쪽도 한번 마찬가지로 진행해 보실게요. 우리 foot bar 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밀어내시면서 foot bar를 밀어내면서 허벅지 스트레치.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한 번 더 쭉. 뒷허벅지를 충분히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이제 우리 익스텐션 자세로 연결해서 넘어오겠습니다. 시선 천천히 들어서 정면에서 천장을 보시면서 등을 활짝, 가슴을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이때 carriage에 있는 다리의 앞허벅지와 복부 앞도 스트레칭 충분히 시켜주실게요. 내쉬면서 시선 바닥 보시고 몸통 안정성 유지해 주시면서 몸통의 힘으로 다리 앞으로 밀어내시고 뒤허벅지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발바닥 바닥으로 누르면서 무릎 천장. 뱃속 집어넣는 힘 유지하시고 오른다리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뒤허벅지 스트레치. 마시면서 제자리.
배꼽 쏙 집어넣고 뒤허벅지와 둔근의 힘 마시면서 끝까지 자세 유지, 바른 자세 유지하시고 머리부터 굴려서 시선 바닥 보며 그대로 연결해서 발바닥 밀어냅니다. 마지막 수고하셨습니다.